죽 좀 드세요.
아이고, 그래. 두 개 영 입맛이 없구나. 두 개는 표고버섯과 호두가 들어가야 맛이 있는데. 그것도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그러면 제가 표고버섯이랑 호두 그리고 사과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이고, 겨울에 어디 가서 구해오려고?
걱정 마세요. 금방 다녀오겠습니다.
그래, 그래.
먼 길을 가야 될 듯한데 걸어서는 답이 없고 어떻게 해야 되지?
안녕하세요. 저는 대한민국 경상북도 예천군 효자면 행정복지센터 우세훈 주무관이라고 합니다. 도시고 선생님의 효심에 감탄하여 여기까지 오게 되었습니다. 제가 세상에서 가장 맛있는 호두와 사과, 표고버섯 있는 곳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가시죠. 제가 데려온 호랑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면 될까요?
예, 올라타세요. Let's go!
여기는 어딘가요?
여기는 효자면 백성리에 위치하고 있는 사과 테마파크라는 곳입니다. 자, 내리실까요?
네.
자, 도시공님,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제가 사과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아,
효자면 사과는 토질이 우수하고 일교차가 큰 고지대와 맑은 물, 맑은 공기에서 생산되어 가격이 단단하며 당도가 높아 외국으로 수출도 되는 슈퍼 울트라 세라믹 바이오 비타민 100% 사과입니다. 맛이 어떻습니까?
정말 끝내주네요.
좀 나도 마셔야죠.
여기 어딘가요?
예, 여기는 제가 근무하고 있는 효자면 행정복지센터입니다. 저희 사무실입니다.
이 큰 도로는 여기 왜 있는 건가요?
그거는 잠시만요. 이 비석은 그동안 지역 특성이나 유래도 없이 동서남북 방위에 따라 붙여진 상리면의 지역적 특성과 역사성을 가진 효자면이라는 명칭을 2016년 2월부터 사용했습니다. 자, 이제 표고버섯과 호두를 가지러 가시죠.
표고버섯과 호두를 구하러 왔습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효자면은 표고와 호두가 아주 유명합니다. 효자면 표고와 호두는 일교차가 큰 고지대와 맑은 물, 맑은 공기에서 생산되어 맛과 식감이 아주 좋은데요. 표고버섯은 저온 저장, 저온 건조를 시켜서 품질이 아주 좋고, 호두는 껍질이 얇고 속이 꽉 차서 아주, 아주 좋답니다.
아, 정말 고맙습니다. 진짜 우리 효자면 특산물이라 믿음이 가는군요.
그렇습니다. 슈퍼 울트라 세라믹 바이오 원래시장 시타케 머시룸입니다. 저 근데 죄송하지만 제가 오늘 일찍 퇴근을 해야 하고 어머니께서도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 서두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아, 네, 알겠습니다.
I will be back.